아, 크로키. 크로키라고 하면 일단 인체의 어떤 인체라기보다는 어떤 사물 혹은 대상 혹은 뭐 사람이 될 수도 있고 뭐 사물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동물이 될 수도 있고요. 뭐 어떤 거든 상관이 없는데. 그렇죠. 말씀해 주신 대로 10초, 20초 내로 그리는 크로키도 있고요. 보통은 3분에서 5분 정도 사이로 크로키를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크로키를 진행을 할 때는요. 뭐 뭐랄까? 일단 정확하게 그 형체를 그림 그리고 있는 형체를 그리는 게 아니에요. 정확하게 그리는 게 아닙니다. 뭐냐면 크로키를 하실 때는요. 그 내가 그리고자 하는 대상을 대상의 행동, 동세, 그리고 인체의 전체적인 흐름, 동세와 흐름만 파악을 해서 빠르게 동세와 흐름을 파악해서 그리는 게 바로 크로키예요. 어, 여기에서 만약에 동세와 흐름을 너무 빨리 파악을 해서 시간이 남았다 하시는 분들은요, 거기에서 추가적으로 조금 더 뭔가 묘사를 해주는 거죠. 뭐, 왜 그러냐면 항상 시간이 부족하신 이유는요, 연습을 많이 안 해보셨기 때문이에요. 크로키라는 게 이론적으로 가능한 게 아니라 크로키라는 거는 보통 체득을 기준으로 해서 만들어지는 이론입니다. 그러니까 크로키라는 이론은 단 한 가지예요. 몇 분, 3분이나 5분 내에 빠르게 그리는 그림을 크로키라고 정의를 해요. 뭐 동세나 뭐 이런 형태 파악을 하면서 빠르게 그리는 그림을 크로키다라고 하는데, 크로키를 하는 방법은요, 각자마다 다릅니다. 10명이면 10명마다 다 달라요. 대신에 크로키에서 제한적인 것은 짧은 시간 안에 그림을 그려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짧은 시간 안에 내가 그릴 수 있는, 내가 표현할 수 있는 표현력을 전부 다 발휘를 하시면 돼요. 근데 시간이 부족하시잖아요. 그러면은 처음에 그리실 때는요, 시간을 한 10분 정도로 설정을 해놓고 얘를 그리세요. 그러면서 그릴 때 가장 중요한 점이, 뭐 만약에 뭐 사람이 대상이 있습니다. 아버님 어서 오세요. 대상이 있어요. 근데 그 대상의 어떤 전체적인 형태나 뭐 옷을 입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이를테면 뭐 요런 포즈를 크로키를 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요거를 다 정확하게 그리는 게 아니라요, 전체적인 동세를 먼저 파악하는 거예요. 이렇게 형태랑 동세를 먼저 파악하고 머리카락이 뭐 어디에 있고 이렇게 이런 부분들을 더 먼저 파악하는 겁니다. 그리고 몸통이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지 이런 거, 그리고 다리가 어떻게 나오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 이렇게 흐름을 파악하면서 그리는 게 크로키예요. 막 선 하나에 신경 쓰고 막 다리 하나에 신경을 엄청나게 쓰고 무슨 뭐 손동작 하나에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쓰고 이런 게 크로키가 아니라요. 그런 동작들, 세부적인 사항들을 싹 다 무시하고 그리고 전체적인 동세와 이런 흐름 같은 거를 훨씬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하면서 그리는 게 크로키입니다. 근데 그 흐름과 동세를 파악하는 게 굉장히 쉽고 익숙해졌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제 거기에서부터 이제 좀 더 디테일한 어떤 사항들을 추가를 해 나가기 시작하는 거죠. 이제 뭐 동세 파악은 쉽다. 그러니까 디테일을 높이겠다 해서 디테일을 높이는 연습을 하시는 분들은요, 점점 갈수록 빠른 시간 내에 그림을 퀄리티 있게 높이는 연습을 하시게 되는 겁니다. 그 자체가요. 그러니까 점점 잘 그릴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보통 얘기를 하죠. 그림을 잘 그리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라고 하면 보통 사람들은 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보통 사람들은 100이면 100. 잘 그리시는 분들은 많이 그리면 된다. 많이 그려보세요. 많이 그리는 게 장땡이에요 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럼 보통 그림을 못 그리는 사람들은 그거를 잘 이해를 못하고 받아들이지를 못해요. 왜냐면 일반적으로 많이 그려서 내 그림 실력이 늘어날 것 같지 않거든요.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는. 근데 하지만 그런 분들도 많이 그리게 되면 잘 그릴 수밖에 없어지죠. 왜냐면 많이 그릴수록 계속 인체에서 반복되는 패턴이 보이고, 반복되는 패턴이 보였으면은 그 반복되는 패턴을 머릿속으로 입력을 하게 되죠. 내가 원치 않더라도 반복하고 있으니까 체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체득이 되니까 자연스럽게 또 나오는 부분은 더 자연스럽게 그리고 또 나오는 부분은 더 자연스럽게 그리고, 이 과정이 무수하게 몇 천 장, 몇만 장 반복이 되다 보면요, 결국에는 모든 인체의 동작이나 흐름들이 계속 반복이 될 수밖에 없게 된다는 얘기겠죠. 그쵸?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될까요? 인체를 잘 그리게 되는 거예요. 좋습니다. 크로키를 처음 그리면 이렇게 그려질 수밖에 없어요. 조급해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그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렇게 그려지심에도 불구하고 계속 연습을 하시면서 계속 정확한 형태를 파악하고 찾아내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제가 인체 도형화 드로잉을 그 그로우툰 아카데미에서 수강을 하고 계시잖아요. 그 수강을 하고 있는 부분들을 크로키를 하실 때 그 크로키 속에 이렇게 제가 하는 것처럼 녹여내서 인체를 바로바로 이렇게 도형화로 만들어내서 바로바로 뽑아내는 연습을 하시면 좋습니다. 질문에 답변이 되셨나요?